여기는 대구 북성로 향촌동 대구 뭉티기 최초 발원지 동네입니다. 개중에 아주 오래돼 보이는 식당.
와, 이건 고기예요? 우와.
자요, 다 했는 게. <laughs>
우와, 이야.
할머님이 운영하는 식당이었는데요. 질 좋은 우둔살을 정성스레 손질하며 썰어 주셨습니다.
오래됐나 봐요.
예?
오래됐나 봐.
요요. 예, 돈을 못 벌어서 그렇지. 오래 하긴 오래 했니다. <laughs>
이곳에서만 37년째, 이전까지 합치면 47년째 생고기를 파셨답니다. 그래도 소녀감성 뿜뿜 흘렀던 사장님. 듬성듬성 빨리빨리보다는 새색시처럼 차분하고 다소곳하게 하나하나 썰어줬습니다.
맥주는 뭘 드릴까요?
맥주는 뭐 있어요?
뭐 해락하고 파사.
예. 아, 카스 주세요.
으흐. 고기.
야, 반찬이야? 뭉티기 밑반찬 드립니다.
했는데
양배추.
아침에 저 먹고 일찍 나가 텔레비전 아니나 소용이 아니나
굳이 말을 안 해도 다 아는 반찬들이지만 그 정성이 하나하나 느껴집니다.
가지고 저 먹고 그 불랑스 술 그거 한 팽인가 아니나 그거 하는 공장에 가고 막.
그 중에 마늘된장 참기름하고요. 특제 식초로 만든 쪽파 양념장이 독특했습니다.
어우, 식초 넘어. 된장에다가 기름이야?
나왔다.
우와. 와. 이건 또 뭐야?
47년 전통의 생고기 뭉티기.
보기만 해도 찰져 보이는 대구 뭉티기.
안 떨어져요? 떨어지는?
우리 담배 니코틴 고쳐놨습니다.
응?
안 떨어지는데?
아, 많이 해야지.
안 하면 왠지 섭섭한 우리들만의 뒤집기 이벤트.
몇 번?
응.
<laughs> 여전히 안 떨어지네. 우와.
오.
어이구, 어이구, 저. <laughs> 음.
음.
아. 자. 음. 자, 짠. 어? 와, 간천엽이다. 유. 잘 먹겠습니다. 자, 건배.
이제는 한 파티는 가라.
아, 대구 와서 뭉티기를 안 먹으면 안 되지 또. 야, 우와, 이거 두껍다.
이제 차례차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참기름에만 샥샥. 우와.
응?
<laughs> 웃음이 절로 나온다.
음. 음.
<laughs> 응? 된장에다 이걸 하나 봐.
음.
오.
다 가잖아.
야. 음.
그럼 언제쯤 그 뭐,
음.
아, 2월 달쯤 이사가, 자체 이사가.
야.
그러면 그 후에 그 뭐 경쟁 이사는
음.
끝내주지.
음.
검사한테 올리겠다는데 검사실에다 자기가 늦어가 대통한테 가면 전에
우와. 흉. 음.
그냥 되고 그래 뭐 미안하다고 됐고
시큼하더라고.
음.
그다음에 그 검사님이 하모 검사님이 꼼꼼하게 챙겨야 수 있는 거 몇 가지 못하는 게 있는 거 시가 필요한 좀 나머지 경비를 올리면
야. 야.
중간중간 간 천엽도 먹어주고요.
비단을 올리지.
간도 되게 싱싱해 보여. 이거 그거 곁간 아니야 이거?
음.
전에 먹었던 거?
그러니까 싱싱해 보이네.
야. 여기도 한번 좀 된장 기름. 요.
음.
누님은 몇
오.
2월
응.
같이 올리지.
응?
천엽.
되게 이거 사각사각거리는데 엄청 싱싱한 건가 봐.
그걸 같이 올려야지. 지금 혹시 몰라 이제 5번 주가 그것도
음.
좋은 거야, 좋은 거.
이제 왜냐면 한국 인가 중간
야, 이거.
자, 그렇지. 양배추.
네 번째는 겨울철에 더욱 아삭아삭 고소한 양배추에 싸먹기.
와, 맛있겠다. 자,
마눌님이 저도 한 점 싸줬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땅도 하나 시작.
오랜 전통의 집이지만 가격은 아주 훌륭합니다. 당연히 국내산 소고기만 쓰고요. 소주 맥주도 3,000원입니다. 도끼다시 바닥의 옛날 분위기. 타일루벽과 나무 찬장의 주방. 37년 된 쟁반. 이젠 돈벌이보단 소일거리로 나오신답니다. 맛은 물론이고 분위기가 좋아 술이 쭉쭉 들어갑니다.
짠.
음,
심심할 때 하나씩, 포도 하나씩 먹고.
음,
서비스 안주인 황태도 하루 전에 물에 불려 껍질을 벗겨서 가시를 제거한 후 정성 들인 안주입니다.
음, 땅콩도 하나씩. 짠.
음,
한 점이 성에 안 차 두 점씩.
와,
곁들인 반찬이 너무나도 조화롭습니다.
하나요?
아이, 좋아.
음.
술만 짠하는 게 아니죠.
자, 두 점씩 이렇게 해서.
뭉티기도 짠!
<laughs> 난 여기다.
음.
저는 기름장에, 마눌님은 양념장에.
자, 먼저 먼저 드셔.
호로록.
아, 간도 먹고.
음.
쩝쩝거려서 또 죄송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베스트 메뉴 양지머리와 오드레기. 국거리 양지머리 아닌 차돌 양지머리, 그리고 오드레기. 심장 옆에 붙은 쫄깃한 식감의 대동맥 오드레기.
이거
보통 곱창 먹을 때 먹는 양보다 두 배는 쫀득합니다.
오드레기 싹. 이건 양지고기.
난 섞어서 먹어야지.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연락할게.
생고기 먹고 익힌 고기 먹으니 더더욱 맛납니다.
야,
아이고, 그래, 고맙다.
음.
생이랑 한번 섞어서.
마눌님이 말렸지만 이렇게 섞어서도 한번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난 섞어서 먹어요.
오드레기하고.
음.
맛이 괜찮던데요.
야, 두 점 팍팍. 야,
대구 지역 스페셜 안주인 오드레기에 마눌님도 흠뿍
세요.
음.
빠진 듯합니다.
음.
그리고 차돌양지하고
언뜻 보면 양이 작아 보이는데
음.
슝.
차돌을 구우면 3분의 1로 줄어드는 거 다 아시죠? 둘이 먹기 충분했습니다.
자, 한 잔에 한 점씩.
음.
두 점이니까 두 잔 먹어야지.
음.
지금 생각해도 어금니가 뻐근했던 오드레기.
일단 봐야지. 안 보고 뭐.
와.
그거는 딴 거 없고 썰어가지고 정종은 필히 들어가야 돼.
오.
정종을 넣고 구워야 돼.
아, 정종을 넣고
정종을 넣고 구워야
예,
구우신다고?
맛있다는 오드레기.
정종 넣고 조물락조물락 해가 그래 구워야 돼.
음, 음.
오드레기 어디를 갔나요? 아참, 여기 대구죠?
오드레기 꼬드레기.
대구 뭉티기 발원지인 향촌동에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혹시 영상 보시고 찾아가실 분들은 한 박자 쉬고 천천히 찾아가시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